네.
너 사주로 따지면은 스물아홉에 닭띠잖아, 그지?
네. 네.
기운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작년 칠, 팔월부터 본인이 조금 안정이 안 되는 길이야.
네.
너가 직장을 가지고 있다는 건 솔직히 거짓말이실 거고, 지금은 먹고 놀으라는 백수사주란 말이야.
네. 네.
내가 작년, 그러니까 본인 같은 경우에 작년, 재작년 수준 따진다고 하면은 무언가를 시험을 보든가 무언가를 준비를 해야 된다는 사주가 있어.
네.
그래서 작년, 재작년은 준비는 하는데 스물일곱에 성주가 들어오면서 삼재가 같이 들어오다 보니까 내가 하는 데 있어서 자꾸 막혀버려.
네. 네.
뭐냐면은 내가 진행을 해서 준비를 했을 때 어떻게 보면 법률적으로 행정적으로 이게 그건 뭐지?
네.
법이 바뀐다 그래야 되나?
네.
내가 준비하는 것 자체가 쉽게 해서 나는 이쪽 길을 가야 된다 그러면은 내가 이쪽 길 가려고 여기가 꼬린점인데 갑자기 중간에 법이 바뀌어서 내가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되는 형국으로 바뀐단 말이지.
네.
그래서 스물일곱부터는 시험은 본다고 무엇을 준비를 한다고는 하지만 결과물이 안 나와.
네.
그러다 보니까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는 거고, 너 같은 경우에는 시작을 해서 진행을 한다고 그러면 네가 되게 보수적인 성향이 있어. 고집스러운 면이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공부하는 것도 좀 답답시럽다 그래.
네.
그래서 내가 틀을 만들어 놓고 살아가는데 여기서 자꾸 가다가 바뀌어버리니까 네가 중간에 자포자기를 해버려요.
네. 네, 맞아요.
너는 멘탈이 유리야.
네.
유리도 안 돼. 너는 쉽게 얘기해서 습사지 같은 아주 얇은 종이 있지.
네. 네.
멘탈이 그래. 그냥 툭 치면은 빵꾸가 뽕 나.
네.
그래서 혼자 거기에 블랙홀처럼, 그러니까 쉽게 해서 싱크홀처럼 슉 말려버려.
네. 네.
그러면 너는 하이 텐션이 됐다 갑자기 바닥을 칠 수밖에 없어. 지하로 들어가든가. 사주 자체가. 사주 자체는 관농, 나라농을 먹으라는 사주가 들어있어서 어떻게 보면 불을 가까이 하든가 불을 끄라는 얘기겠지.
네. 네.
그쪽이나 아니면 경찰 쪽이라든가.
어. 예, 제, 제가 그 사실 원래 준비하고 있던 게 이제 원래는 이제 에어컨 이제 냉동공조 자격증 따서 그 일을 하다가 사실 작년 여기 안성 오고 나서 준비했던 게 소방 쪽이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소방 자격증도 이제 안전 소방 관리사 그것도 하나 따놓고 준비를 하다가 제가 이것도 이제 현업에 가면은 결국에는 이제 배관 작업하고 이제 천장 뜯어서 막 이제 뭐 뭐라 그러지, 계절에 싸우고 그런 게 이제 제가 에어컨 일을 해봤다 보니까 제가 이게 너무 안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어, 저 십칠 년도쯤에 제가 이제 준비했던 게 원래는 제가 이제 이런 마케팅 쪽에 관심이 있었는데 혼자서 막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이렇게 마케팅의 교육도 없었고 그래서 아, 더 늦기 전에 이거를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또 이제 급하게 또 예, 오, 올해 얼마 안 됐어요. 사월, 오월쯤에 네, 그렇게 노선을 바꿔서 지금 예, 예, 그런 쪽으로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소방공무원 할 생각 없어?
소방공무원이요?
어.
그쪽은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좀, 네. <laughs> 소방공무원이요?
응, 그쪽으로, 소방 쪽으로.
어, 없지는 않은데, 네, 그래도 이 저는 이 마케터 쪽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쉽게 해서 네가 마케터 쪽으로 마케팅 사람을 이렇게 상대를 해서 가는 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단점이 있어.
예, 예.
너는 사람들하고 믹스가 안 돼.
아,
왜냐면은 쉽게 해서 남한테 머리를 숙이거나 마케터 쪽으로 가거나 마케팅 쪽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사람들하고 융화가 되는 적이 좀 있어야 되거든.
예, 네.
근데 네가 그게 좀 부족해.
음,
그래서 너는 내 틀에서 누군가가 내 구역을 넘어오는 것도 싫고 나 또한 넘어가는 것도 싫어해야 되는 사주야.
네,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충이 좀 진단 말이야.
아,
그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네 사주를 따지는 관노, 쉽게 해서 경찰이 되든가 소방공무원이 되든가 아니면은 군에서 말뚝을 박았어야지. 왜냐면은 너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거나 대화를 할 때 너의 주장이 강한 사주지 너가 남의 얘기를 수긍을 하는 게 좀 적어.
네. 네, 좀 강한 편. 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사주 자체가 사람을 부리고 살아야 되는 거고 명령을 내려야 돼.
음,
그러면 이 명령을 내리거나 하는 사주는 뭐야? 어떤 관에서 직급이 있어서 그 규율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 거지. 너가 마케터를 한다고 해가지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이 사람들한테 무언가를 팔아먹어? 아니, 너는 팔아먹는 재주는 없어. 미안하지만.
네. 그 제가 예, 그래서 그걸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 쪽으로 해서 분석해서 그 이제 그 결과에 대해서 좀 방향을 좀 제시할 수 있는 좀 그로스 마케터나 퍼포먼스 마케터 쪽으로 좀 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런 거를 준비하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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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건 너 생각인 거고. 네가 잘할 수, 네 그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뭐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네, 그냥 좀 막연하게 그냥 열심히 해보면은 어떻게
응. 야, 그러면은 공무원도 여- 열심히 하면 되지.
네, <laughs>
열심히 해보려고 하면 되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주가 어 내가 태어나서 이 로고 하이라면은 이 안에서 내가 살아야 된다는 그게 있으면은 그 속에서 살아가야 돼.
네, 네,
근데 너는 지금 전혀 딴 세상에서 혼자 생각을 하는 쪽에서 가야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너가 준비를 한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음 그냥
네,
헛꿈 같아.
그럼요.
음. 왜냐면은 사람이 잘하는 거를 해야 되는 거고 사람은 내가 어떤 내가 특기가 있잖아.
네, 네,
그런 쪽으로 찾아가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그거는 그냥 너가 그냥 생각하는 그 부분 같아.
너한테 가장 잘 맞는 거는 어, 공무원이야. 관록을 먹어야 되는 사주거든.
아,
왜냐면은 너는 품생품사가 있어야 되고 직급을 따져야 되고 위아래 상하관계를 잘 따져야 된단 말이야.
네.
근데 너가 지금 준비하는 올해 들어와서 준비하는 기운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문제는 뭐냐면 그거는 어, 프리랜서고 결론은 장사꾼밖에 안 돼. 무언가가 너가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그거를 누구한테 팔아먹어야 되잖아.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처럼.
그죠. 예. 결국에는 예.
그치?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너는 사람들하고 거래를 할 때 내가 이 물건을 너한테 네가 나한테 백 원을 팔아야 되잖아.
예. 예.
그럼 너는 이거를 꼭 백 원을 받아야 된다. 사는 사람 입장에서 아 이거 구십 원에 사갈게요 하잖아.
예.
그럼 십 원이라는 갭이 있으면은 네가 거기서 구십오 원에 드릴게요 해야 되는데 너는 끝까지 백 원이에요 라는 게 고집이 나와.
음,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네가 받거나 먹을 수 있는 그거에서 못하는 게 많지. 그게 문제가 되죠. 왜냐면은 너는 부러지지, 부러지는 그런 게 있어서 사람들하고 휘어서 휘어지거나 부드럽게 가지는 못해.
예.
부러지라는 사주지. 그러니까 점을 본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거기에다가 맹신하지 말고 너가 진짜 한번 좀 심사숙고를 해서 생각을 해야 될 거야.
예. 예.
올해는 아홉 수 수준에 나가는 삼재바람이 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미안하지만 너 지금 제정신 아니야.
예. 예. 예.
생각에 정립이 안 쓴단 말이야.
좀, 예, 좀 그래요.
집중이 안 되고 내가 어떤 선을 선택해야 되겠다는 중심이 안 잡혀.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지금 네가 어떤 새로운 그쪽을 잡았다고 하면은 그거는 허송세월을 보내는 걸로 보여.
음,
그러니까 아직은 시간이 올해는 좀 있으니까 삼 일이라도 일주일이라도 좀 생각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너가 스물일곱에 성주가 들었다고는 하지만 스물여섯에, 스물다섯, 스물여섯에 집안에 누가 가셨어? 삼 년, 사 년 전에 돌아가신 분.
돌아가신 분들.
안 돌아가셨.
예.
삼십 년생.
친가 외가로 따져봐야 돼.
신기하다.
집안에서 왜냐면 산바람이 불면서 같이 치고 들어오거든.
음, 네.
근데 엄마 남편분하고 살아?
네.
대준님 몇 년생이에요?
육십오 년생.
뱀띠?
네. 칠월.
아니야, 생일은 너 안 봐요.
너는 올해 준비를 한다고 해도 올해는 시험운이 크게 없으니까 내년에 무언가를 만들어 간다고 생각해야 돼.
네. 내년이요.
어. 그러니까 계획을 잡을 때 올해라는 기간을 짧게 보지 말고 길게 봐야 돼.
네.
내년까지.
네.
내년 오, 유월 달까지는 봐야 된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네. 오월.
어, 내년 오, 유월에는 어떤 결과물을 만든다고 준비하고 생각해야 돼.
네.
너 오늘 엄마랑 왔으니까 그나마 점 봐주는 거야.
네.
너 혼자 왔으면 벌써 갔어, 집에.
네.
왜? 난 이십 대는 잘 안 봐줘요, 저.
아.
왜냐면은 너는 지금 부딪혀서 상처가 나고 아파서 그 시간을 치유되는 시간을 겪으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거든.
네.
근데 지금 너한테 해줄 말은 딱 그거야. 좀 깊이 한번 생각해 보라고. 왜냐면 올 수전에는 지-, 집중 자체가 정신이 정리가 안 되니까 네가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
네.
그리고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올 수전까지 간다고 했을 때 하나같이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제대로 되는 게 없고 그거는 마무리 짓는 게 없어.
네.
중간에 다 포기야. 끊어져 버려.
네, 맞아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기운에서는 열어가야 되는 것도 있지만 올해는 좀 심사숙고해라. 엄마 병원 좀 가봐.
저요?
어. 엄마 그냥 마냥 튼튼한 것 같지? 올해 건강검진 받았어요?
네.
괜찮대? <clears throat> 너 잠깐 나가 있어. 네. 엄마가 건강검진 받았다 그러는데 괜찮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안 괜찮아 보여요. 엄마 몸에 이상이 들어오는 형국이거든. 그래서 엄마가 올해는 몸수전에 내가 칼을 대고 넘어가야 될 수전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엄마는 칠, 팔월 달까지는 몸 관리를 되게 잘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아빠하고 사신다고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대주님하고 사는데 본인이 좀 힘이 들다는 소리가 나와. 본인은 집 밖으로 나가서 방목을 해야 되는 사주고 본인은 되게 즐겁게 살아야 되는 사주인데 대주님이 조금 누르는 걸로 보여요. 말을 안 해.
좀 안 맞아요?
그래. 그러다 보니까 죄송하지만 조론을 할 거면은 빨리 해. 시간을 너무 끌지 말라는 얘기예요. 내가 볼 때는 지금 안 맞는다고는 하지만 내가 볼 때는 각방 쓰는 걸로 보여요.
네네.
남남처럼.
근데 이혼은 안 한대잖아요. 안 해준대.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그거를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고. 이대로 시간만 점점 끌어봤자는 답이 없어요.
엄마 좀 더 힘이 들어져.
나중에 말년에도 힘들까요?
네.
같이 있으면?
네. 왜냐면은 자손이 있어서 내가 얘기를 못했지만 엄마가 어떻게 따지면 오 년, 육 년 전서부터 나 혼자 살고 싶다는 생각에 내가 좀 자유롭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오신단 말이야.
네.
근데 그걸 지금 자꾸 묵혀서 가는데 엄마 같은 경우에는 대주님이 있다 그래도 집 밖으로 남자를 보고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내가 볼 때는 지금 있어 보여요, 본인이.
음.
대주님 남편분 말고 다른 곁다리가 하나가 더 들어와 있다고.
음.
본인이 남편만 보고 살다 보면은 본인 머리에 꼭 꽂아야지 지금 제정신으로 못 살아요. 그래서 곁다리가 있어서 거기서 본인이 어떻게 보면은 해소를 하고 살아야 돼서 내 스트레스를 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그나마 버티는 걸로 보이거든.
제가 이런 와중에 사기를 맞아가지고 많이 힘든 상황이었어요.
음,
그래서 집도 경매 넘어가고 아들 차도 이제 리노 새 차 사줬는데 그것도 경매 넘어가 버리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용인에서 안성으로 이사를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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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도 뭐 유치권 행사한다 해서 시끄럽고 법적인 문제라든가 돈도 받아야 되고 이제 안식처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남편은 떨어져 갖고 지금 왔다 갔다만 하시고
음, 음, 음. 근데 어느 정도 정리되려면 내년 내후년 돼야지 정리되실 걸로 보이거든.
절대 이혼은 안 해줄 거죠.
<clears throat> 남편분은 안 해주는 걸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준비를 한다고 하면 본인이 먼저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놔주지를 않거든.
안 하고 그냥 가면은요. 이혼 안 하고 그냥 살면은 노후가 많이
좀 본인이 힘들어 보여요. 대주님이 짐으로 들어올 걸로 보이거든.
맞아요.
그리고 천도제라고 아까 얘기하는데 왜 천도제를 하라 그래? 음. 그 얘기 천도제 누구 하라 그랬는데?
저희 오빠가 그러더라고요.
본인 오빠가?
오빠가 스님으로 계시는데
음. 아니 오빠가 스님으로 계시면은 천도제는 알아서 해주면 되잖아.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뭐 비용 비용도 좀 들어가고 그런데요.
돈을 내놓으라는 얘기 아니야.
근데 이제 그때 당시 그런 거 믿지 않았으니까 알아서 할 거라고 이렇게 그냥 밀었거든요.
근데요, 죄송하지만 천도라는 게 배고픈 조상이 있으면은 절에서 사찰에서 백중날 다 해, 제사 해잖아. 밥 해가지고. 본인이 오빠가 스님이시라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은 본인 조상이면은 오빠 조상은 아니야?
아니죠. 시댁에.
그거는 됐다 싶고, 어? 솔직히 됐다 싶고, 그거는 내가 볼 때는 뭐 시댁이든 본인 뭐 친정이든 배가 고프다 그러면은 배부른 사람이 배고픈 사람 좀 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본인들의 기운이 안 맞는 시기에서 운때가 안 맞아서 본인이 힘들어지신 거고, 본인도 어떻게 보면은 욕심 부리다가 내가 힘이 뒤통수 맞는 걸로 보이거든. 그러니까 별로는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볼 때는 지금 본인한테 들어와 있는 거는 내년 내후년 돼야지 어느 정도는 안정이 되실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좀 기다리시고, 어떻게 보면은 대주님이 있다 그래도 다른 사람 보고 살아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거기서 조금 스트레스 힐링하면서 버텨봐. 지금 엄마한테 내가 뭘 이래라 저래라 하기는 좀 뭐해.
어디가 아파요, 제가?
네?
어디가 아파요? 앞으로?
올해 조금 갑자기 힘이 들 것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건강검진 받았다 그래도 조금 몸이 이상이 있으면 바로바로 가서 검사 좀 받아보세요. 내가 볼 때는 엄마 혈관 쪽으로 조심해야 되고. 아시겠지?
네.
또 궁금한 게 있어?
없어요. 사기 맞은 거 돈은 받을 수 있나 나는 그게 걱정인데 고민이 되는데.
사기 맞았는데 받을 그 자체가, 나 요즘 왜 이렇게 사기꾼이 많냐? 돈 받아달라는 게. 내가 볼 때는 나올 구멍이 없다는 소리가 나와. 나올 구멍이.
네. 그, 그 사람은 돈이 없대요. 돈이 없고 없대요. 그럼 나한테 줄 돈도 없대요. 그런데 사기를 친 거죠. 지금도 이거 입만 살아가지고 지금도 그러고 다
고소를 해.
고소했어요. 경찰이 아직 연락이 없어요.
한번 확인해봐요. 경찰서에다가 어떻게 되는 거냐고.
네.
그 사람 돌아다닐 거 아니야.
돌아다녀요.
어, 돌아다니는데 조사를 했더니 뭘 했든지 그거는 본인이 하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아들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거니까 운기 잘 잡아서 문 열어주시면 돼. 김 사장님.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